제발 <laughs> 제발 제발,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어요. 저택맵이네. <laughs> 계열받겠다. 직소네요. 맵 보자. 맵, 맵 이거구나. 오케이. 와, 이건 아니지 직소 형님. 아, 판자 너무 빨리 뺐다. 야, 진짜 개 깜짝 놀랐어. 설마 나한테 먼저 오냐 했는데 진짜 먼저 와버리네. 내리자. 내리자. 좀 불안하니까 내리자. 내려가자, 내려. 야, 직소 왜 이렇게 빠른 거 같냐? 직소 존나 빠른 거 같은데? 내 착각입니까? 자, 페이크 한번 주고 쭉 올라가자. 밑으로 가는 페이크 줬거든? 낚였거든 지금? 혼자 저기 있을 거란 말이야. 존나 뛰자 위로. 내리고 쭉 달려요. 아, 일로 오네. 잘못 판단했나? 제발 창틀까지만, 창틀까지만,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우타타타타. 제발 돌땅, 돌땅. 나이스. 너 어디 갔냐? 포기했냐? 봤습니까? 봤습니까? 근데 판자 너무 많이 썼다. 근데 판자 너무 많이 썼다. 와, 저 앉아다니는 거 봐라, 저 더러운 녀석. 와, 저 앉아가지고 살곰살곰 기어다니는 거 봐라, 쥐새끼 마냥. 어? 저 돼지 새끼, 저 쥐새끼 마냥 저 살곰살곰 다니는 거 봐라. 아, 근데 도망 루트가 좀 이상했나? 판자 너무 너무 많이 썼다, 저 밑에. 저 밑에 라인에 판자 너무 많이 썼어. 발전기 4개인데 지금. 나이스 루인 파괴. 돌리자. 아, 숨소리가 있나요? 사플 좀 해볼까 그러면? 아, 숨소리가 있어? 아, 피그 앉아있을 때 숨소리가 들리나요?
아니야, 씨발. 무슨 숨소리가 들려, 씨발. 또 올때까지 내가 맞았네. 한 대 때리고 4픽도 한 대 맞았어. 다시 치료. 다시 치료. 다행히 뭐 돼지퍽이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. 잘 들으면 들린다고? 씨. 너무 너무 콩말하게 들리는데? 아, 미친. 와, 진짜 와버리네. 와, 씨, 나한테 왔네 이걸. 아, 머리 씌었거든요. 발전기 두 개인 상태에서 머리 씌었어. 뚝배기. 큰일 났다. 이거 안 올 줄 알았거든. 4픽 계속 쫓을 줄 알았거든. 나한테 왔네. 보자. 지금 머리깡 하는 게 4개. 캠핑은 안 하고 가네요. 저기 돌리고 있는데 나 버리고 왜 이렇게 인정사정 없이 돌릴 것 같냐 얘들아. 형님들! 발전기 돌리지 말고 구해주세요. 발전기 돌리지 마시고 저 뚝배기 풀 때까지만 좀 기다려주세요. 예? 저 뚝배기 풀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진짜로. 아, 이 새끼 캠핑한다. 죽었다 이거. 아이고 씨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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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 그렇지. 나이스. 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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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, 뚝배기 풀러 가자. 빨리 빨리 빨리. 형님들 좀 기다리세요. 저 뚝배기 금방 풀겠습니다 형님. 뚜뚜님은 4픽이 한국분이네. 잘할 수도 있겠다. 제발. 4분의 1 확률. 4분의 1 확률. 저쪽 가기 무섭다. 아, 이거 아니고 1로 뺑글뺑글 돌 것 같... 좆됐다. 돌렸다. 야, 돌렸는데? 나 그냥 버려버리는데? 어, 저기 있었다. 다행이다. 제발. 제발! 안 돼! 제발! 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! 제발요! 아, 근데 시간 좀 많다. 아, 설마 저거겠어. 설마. 저건 에바지. 저거 존나 에바다. 진짜 저거는. 제발. 제발. 이 씨발 왔다. 아! 이 더러운 돼지 새끼 왔다.
와, 씨, 나 죽일려나 본데 그냥? 형님, 이거 좀 풀어도 될까요? 형님? 그냥 날 눕혀라 이 새끼야. 그냥 날 눕혀. 눕혀 이 새끼야. 눕혀 그냥. 씨. 그래 눕혀 눕혀. 그냥 눕혀. 그냥 눕혀. 씨. 그냥 눕는 게 나아. 눕는 게 나아. 누워있어 누워있어. 한 번 더 걸려있자. 한 번 더 걸려있자. <laughs> 조졌다. 이거 나 죽겠는데 진짜? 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어디 가서 걸려는 거야 지금? 비켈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와, 이거 지금 일부러 나 지금 들고 다니는 거지 이거. 걸렸다. 아직 방송 중이라고? 보통 이때까지 아직 방송하잖아. 잠이 안 온다고? <laughs> 요즘 들어 잠을 못 자는 겁니까 혹시? 요즘 들어서? 와, 야, 4픽도 뚝배기 시작됐는데요 지금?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진짜로? 와, 나 시간 없어. 제발. 제발! 제발! 야, 이 개새끼야, 제발! 좀 살려달라고, 살려달라고! 뉴비? 근데 데바데 하면 잘 안 들어와. 아, 이거 나 죽겠다, 이거. 아, 이거 그냥 나 머리통 터져 죽겠는데, 이거? 아씨. 시간 좀 있으니까 절로 가볼까? 저 아드레날린인데. 아, 얘 왜 자꾸 여기 왔다 갔다 거리냐, 제발. 제발. <laughs> 제발, 제발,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어요. 야, 이 새끼야, 나부터, 야, 이 새끼야. 좆됐다, 시간 없다. 아이, 미친. 제발. 마지막이야. 진짜 마지막이야. 진짜 마지막이야. 대성공만 해야 돼. 대성공만, 대성공만. 대성공, 대성공. 대성공, 제발. Yes! 존내 튀는 거다 이제. 이제 존내 튀는 거야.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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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문 열어 이 새끼야! 문 열어! 문 다 열렸다, 다 열렸다. 왔어, 왔어. 대박이야 이거는. 그치, 개대박이야. 어 뭐야, 어떻게 알았어? 아 뭐야 이 새끼! 이거 아니지! 아 씨발, 다시 뚝배기 썼어. 저기 있는데 어떻게 알았어? 아니 저기 앉아있었는데 나? 아, 저 좀 살려주세요. 저기요, 그거 하지 마시고 저 좀 살려주세요. 저 좀 살려주세요. 그러니까 바로 저기였는데. 이거 내가 구할래. 내가 구할래. 내가 구할래. 나 뚝배기 풀어야 되는데. 나 뚝배기 풀어야 돼. 나 뚝배기 풀어야 돼. 뚝배기 풀어야 돼. 잠깐만. 치료 좀 하고, 치료 좀 하고. 잠깐만. 문 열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한번 저 신이 있다면 한 번만 저에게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시겠습니까? 진짜로? 제발요. 제발 한 번만 주세요. 아, 그치, 지나간다, 지나간다. 뭐야 이거? 그냥 못 나가잖아. 그냥 나가면 죽잖아. 아, 타임 안 가고 그냥 나가도 돼? 설마. 설마, 제발. 제발! 제발! 아, 타이머가 안 가고 있으면 그냥 나가도 되는구만. <laughs> 관전하자. 야, 나 살았어. <laughs> 개꿀. 아, 패치 됐어요 진짜로? 아, 나 몰랐어 패치 됐지. 이거는 다 사는 거 아니냐? 아, 진짜 직소 하약 먹었네? 직소 씨. <laughs> 결국 아무도 못 죽였어.